안녕하세요. 유용한 정보를 알려드리는 기멀전 유튜브 유기유입니다. 오늘 영상은 오비에스를 사용하면서 디스플레이 캡처가 안되는 경우가 종종 발생합니다. 어, 내장형 그래픽 그리고 외장형 그래픽을 동시에 사용할 때 이런 문제가 나타나는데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구입한 라이젠 노트북에서 그런 문제가 나타났습니다. 문제가 발생되었을 때 확인해 보셔야 될 사항이요. 오른쪽에 누르셔서 디스플레이 설정을 눌러 보시고요. 그리고 디스플레이 상황에서 어, 여기 고급 디스플레이 설정이라는 곳에 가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 디스플레이를 이렇게 선택할 수가 있는데 일 번 디스플레이, 이 번 디스플레이가 서로 다르게 설정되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. 어, 그 경우에 화면이 블랙으로 어, 나오게 됩니다. 그럼 이거를 어떻게 확인할 수 있냐면요. 어, 노트북 같은 경우에 노트북에 바이오스 셋업에 들어가셔서 바이오스 셋업에서 switchable 그래픽을 disable 시키시고요. 고유한 그래픽 하나만 사용할 수 있도록 하시면 되겠습니다. 디스플레이 일 번, 이 번, 삼 번이 이렇게 잘 나오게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